우리 맞으면서 하면은 어떨까요?
감음, 감음 센서. 그,
음. 항상 상단으로, 위쪽으로.
음,
여기, 여기에 박을 거니까 위쪽으로. 그렇죠?
네, 맞다.
이렇게 놓으면 안 돼요. 물론 상관은 없는데 우리가 배관 짤 때 어떤 기본적인 게 있잖아요.
아, 음,
그러니까 어떤 방향.
네,
자, 봐요.
음,
요렇게, 요게 이제 저압용이에요.
음,
고압용, 냉동용 다 틀려요. 여기 몇 가지, 여섯 가지 종류가 있어요.
음, 네,
그 중에 이마력짜리 저압용 여기다 끼고, 그 다음에 이것도 똑같이 이렇게.
어,
이거는 이제 요게 이제 구 밀리미터짜리.
어,
이제 저 프레어 작업을 하죠. 자, 살짝 여기 쎄 잘랐을 때 안으로 이렇게 말려 들어가면서 들어가니까 그걸 살짝 깎아내는 게 좋고, 그 다음에 이거 볼 거예요.
그치.
이렇게.
음,
근데 자, 이제 구-, 모양을 따야 되잖아요. 이렇게 따라 음. 프레아 작업을, 아, 저기, 아, 그러니까 저기 이, 그거는 따라서 틀려요.
굽히는
농작물마다 넣는 작물마다 조금씩 틀려서 바람을 받는 데는 온도가 낮은 걸 좋고요. 바람 안 받는 데는 겨울에 놔두면 얼어버리잖아요. 이게 요즘 고추 말리기가 쉽지가 않아요. 그래서 여기 안에 들어가는 아까 그 선, 이, 지금 들어갔던 선도 이게 부하가 많이 걸리는 데는 나중에 보면 이거 뭐 처음 찔러가지고 여기 몇 킬로가 들어가는지 확인을.